본인과 친한 변호사와 30분간 통화를 해. 그러면서 하는 말이야. 아유, 그건 대표님이 잘못하신 겁니다. 아, 이건 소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뭐야? 지들끼리 무슨 약속 대련해? 부끄러운 줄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아, 진짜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썸네일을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좀 짜치잖아요. 그래서 오늘 김세의 씨의 사진 제대로 한번 좀 오랜만에 뽑아왔는데 이렇게 <laughs> 김세의 씨가 좀 짚지 않은 사진이 있어요. 사실 김세의 씨보다는 내가 훨씬 낫지. 이런 사진 난 없거든. 앞으로는 이제 과즙세의, 과즙세의. 우리가 후원금 필요할 때마다 짚지 않은 과즙세의 씨. 나도 할 줄 알지, 집세의. 맨날 그런 식으로 저급하게 사람을 공격하기 때문에 내가 방송 보다 보다가 이제 너무 지루해가지고 못 봤다. 도대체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요. 우리들끼리는 그치? 그때 그랬지? 그랬지, 그랬지? 맞아요, 맞아요. 김세의 대표님은 소명할 게 없어요. 뭐 하는 거야? 내가 소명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하는 거야? 아니, 대중들이 소명을 하라고 문제제기를 하는데 이 얘기를 30분 동안 얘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이 버티겠냐. 솔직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이제 오체분시, 예전에 이제 김인지웅 씨 사태 이후로는 감춰두고 있는 내용들이었거든요. 나도 조롱할 줄 알아. 나도 놀릴 줄 알아. 나도 저급하게 대응할 줄 알아. 근데 안 하는 것 뿐이에요. 근데 김세의 씨에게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더니 우리 김세의 씨가 하는 말 뭡니까? 김세의 씨 의혹에 대해서 답을 해주세요 했더니 이전하오 이재명 도우미. 아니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그동안 나왔던 녹취에 대해서 대표님 해명 좀 해주세요 했더니 갑자기 이재명 씨가 나와요. 난 이재명 씨 본 적도 없어. TV에서만 몇 번 봤어. 무슨 근거가 있으신 거예요? 그냥 뇌피셜이잖아, 뇌피셜. 이래놓고서 하는 말 뭐야? 맨날 사람들이 몰려와. 니쩌나오 끝났다. 니쩌나오 나락이다. 신혜식이 나락 갔다. 아니, 어떻게 나락 가는 거야? 그래 방송 보면 제가 여러분 이진호 깜빵 보내겠습니다. 이진호 깜빵 간다. 김세의 씨가 뭐야 도대체? 판사야? 판사? 아니 뭔데 깜빵을 보내? 아니, 잘못한 게 있어야 가죠. 지금 현 단계로는 김세의 씨가 더 먼저 가게 생겼는데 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입 빵끝도 못 하시면서 이진호 깜빵 보내겠습니다. 아니 뭘로 보내는 거냐고. 어? 4년 내내 이래. 4년 내내 하는 말. 이진호 핵폭탄 터집니다. 이진호 곧 갑니다. 나도 긴장돼 이거. <laughs> 언제 터지는겨 진짜. 아니 뭔가 의혹을 갖고 문제 제기를 하셔야지. 그냥 깜빵 보낸다면 깜빵 보낸대. 자기 마음대로 해. 자기 무슨 판사도 아니 그럼 수사기관이야 뭐야. 하긴 뭐 하는 거 보니까 유튜브계의 막 수사기관이야. 유튜브계의 사법기관이야. 내가 정의 내려. 김세의 대표님, 제가 언급을 했던 의혹에 대해서 답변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일주일째 거의 열흘 전부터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그 의혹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못해. 할 줄 아는 말 있잖아요. 보냅니다. 이게 얼마나 황당한 얘기인지 아세요 진짜? 어?
할 줄 아는 게 딱 두 개야. 리쩌나우 제가 깜빵 보내겠습니다 하면서 썸네일 이진호 이렇게 한 그거 캡처해가지고 보내고. 저는 적어도 김세의 씨처럼 후원해달라 질질 짜진 않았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집세이란 말이 나왔겠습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냥 저급하게 이런 식으로 해봤자 도움될 게 하나도 없어. 본인이나 공격할 게 훨씬 더 많지. 젠틀하게 해줄 때 젠틀하게 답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징징대, 징징대. 오늘 김세의 씨 방송 제가 1시간 반 동안, 1시간 20분 동안 본 한 줄 요약. 천벌받아라. 천벌받아라가 이게 왜 웃긴지 얘기해드릴게요. 왜 천벌받아라가 웃기냐? 김세의 씨가 타이틀로 건 게 있어. 충격 단독, 충격 단독, 충격 단독, 충격 단독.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중요한 충격 단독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신혜식 천벌받아라. 아, 진짜 이건 진짜 1시간 20분 동안 봐준 시청자들에 대해서 예의가 아니지 않냐. 이게 무슨 충격 단독이야. 김세의 씨 방송 다 걸고 우리 과즙세의 씨 천벌받아라. 그럼 충격 단독 다 걸 수 있는 거야? 그건 아니잖아. 기자 생활 했던 분이면은 최소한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잖아. 신혜식 리전아웃 천벌받아라. 여러분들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김세의 씨 부끄러운 줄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아직도 못 느꼈다? Only you! 당신은 느끼셔야죠. 여태까지 의혹에 대해서 하나도 얘기를 못하고 있잖아. 자, 그래서 웬만하면 자료 있어도 안 하고 싶은데 추가로 궁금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맨날 쯔양에 대해서 무슨 정의 구현하는 것처럼 마치 뒤에 거대한 뒷배가 있는 것처럼 엄청나게 부풀려가지고 쯔양의 과거가 어떻고 쯔양 변호사한테 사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세연에 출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45분 동안의 감성팔이 잘 봤습니다. 이래놓고 정작 쯔양 측에서 공식적으로 문제제기를 하니까 찍소리도 못해. 쯔양이 뭐야? 쯔양이 뭐야? 가서 짜왕이라고 해봐. 짜왕도 못해. 그렇다면 결국은 김세의 씨가 그동안 뭐라고 했어? 마치 어떤 정권의 탄압, 어떤 신문사, 언론사의 탄압을 딛고 우리 가세연 합니다. 이래왔잖아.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아니라는 게 이번 쯔양 사건으로 명백하게 드러났잖아요. 근데 왜 센 척했어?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마치 되게 엄청난 뭐가 있어. 뭐 그쪽 변호사가 하는 말이 있대. 쯔양이 뭐 이름이 중국식이래. 그러면서 갑자기 1000만 뭐 유튜버가 됐으니까 그 관계가 이상하대. 그러면은 탄압하든지 말든지 문제제기를 하면 사람들이 응원해줄 거 아니야. 왜 찍소리도 못해? 지금 먹방 유튜버 1000만 유튜버들이 얼마나 많은데 1000만 간 경위가 너무 이상하대. 왜 이상한 줄 알아? 제가 생각하기에 이상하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할 때 이상하면 이상해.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셔야죠. 내 방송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안 보나. 이걸 봐야지. 1000만 유튜버 중국의 뭐 비호가 아니면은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laughs> 어느 대중들이 그런 걸 들어주냐 이 말이야. 그 문제 제기하면 뭐 하는 줄 아세요? 댓글 칼삭해, 칼삭. 김세의 씨 그리고 그분 부끄러운 줄 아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슈가에 대해서 음주운전 문제 제기를 하셨어요. 슈가의 음주운전 누가 그걸 비호합니까? 잘못한 게 있으면 당연히 법적으로 처벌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벌받아야지. 그게 우리나라의 체계를 갖춘 시스템을 갖춘 국가에서 마땅한 일이잖아.
근데 오늘 김세의 씨가 하는 말, 슈가가 음주 스쿠터 범죄를 저질렀다. BTS고 나발이고 범죄자는 감옥에 쳐 넣어야 한다. 그렇죠. 범죄자는 감옥에 쳐 넣어야 된다. 그래서 묻고 싶잖아. 우리가 계속 묻고 있잖아요. 김세의 씨한테. 몇 범입니까? 몇 범입니까? 우리 세의 씨. 이 얘기만 몇 번 하고 있어. 되게 오늘 이런 말 하셨어요. 범죄 인정했으면 영원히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인정을 안 하셨죠. 아직. 김세의 씨가 실제로 음주 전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아직까지 확인이 안 돼. Only you! 의혹에 대답하지 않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어요. 지금 강남경찰서에 접수된 김세의 씨 사건만 몇 건입니까? 그래서 김세의 씨한테 물어보잖아. 항상 물어봅시다. 우리 전과 몇 범입니까? 범죄자 새끼는 깜빵 보내줍니다. 이거 있잖아. 아니 김세의 씨가 한 말이에요. 그래서 김세의 씨한테 물어봐서 몇 범이세요? 물어봐서 김세의 씨가 몇 범입니다. 이렇게 하면 똑같이 되돌려주면 돼. 아주 쉬운 거야. 그러면서 신혜식 씨가 이제 음주운전 허위사실 유포로 감옥에 보내겠다. 그러니까 뭐 어떤 내용이냐면 제가 김세의 씨에 대해서 음주운전 전과가 몇 범입니까? 라고 얘기를 했더니 신혜식 대표가 자기 채널에서 김세의 씨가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됐다고 보이는 시점에 차를 몰고 왔다. 그래서 그때 당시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몰라서 고발을 못했다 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그게 허위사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당장 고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범죄자 새끼들은 깜빵 보내야 됩니다. <laughs> 진짜. 아, 진짜 너무 수준이 맨날 그래. 허위 선동, 허위 음해래. 아니 그러면 물어보고 싶어. 김세의 씨의 녹취가 직접 나왔잖아요. 본인이 직접 2천만 원 전달했다고 했잖아요. 125명 다 깜빵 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허위 선동 음해래. 그러면 김세의 씨는 누가 반박을 하고 있냐? 김세의 씨는 가세연이 반박 중이다. 아니, 본인 녹취잖아. 본인의 목소리가 나왔잖아. 근데 그거를 허위 선동이라고 하는 거는 가세연 김세의가 맡고 있어. 이해가 안 가잖아. 이해가. 우리가 되게 합리적인 분들이라며. 어? 근데 할 줄 아는 게 뭐 미저나오 연애 똥구녕밖에 할 줄 아는 게 어딨냐고. 너무 쉬운 문제잖아. 거짓 음해를 한다면서 본인과 친한 변호사와 30분간 통화를 해. 그러면서 하는 말이야. 아유, 그건 대표님이 잘못하신 겁니다. 아, 이건 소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뭐야? 지들끼리 무슨 약속 대련해? 아니, 변호사가 소명할 필요가 없다 있다를 말하면 안 돼요. 대중들이 그거에 대해서 의혹을 갖고 있다. 그럼 대중들이 문제 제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하면 되지. 하실 필요 없다 하면, 아니 그럼 안 하면 되는 거야? 되게 쉬운 거였어? 그럼 앞으로 나도 그러면 되겠네. 우리 나랑 친한 변호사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이거 제가 소명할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다. 들으셨죠? 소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끝이야? 그냥 의혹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통장을 공개하시면 됩니다. 그게 강용석 씨 이름으로 받건 아니건 뭔 상관이 있어. 가세연의 대표 누굽니까? 김세의 씨다 이 말입니다. 몰랐다 몰랐다 하면 끝이야? 그럼 대표가 책임 안 져? 맨날 그런 식이야. 법정에 가도 저는 몰랐습니다. 감옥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러면 끝이야? 아니잖아. 내가 웃긴 거. 우리 변호사님 피셜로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변호사님 피셜. 김세의 대표님이 반론을 못한 시기에 문제 제기를 하고 있다. 이진호, 신혜식 같은 사람이.
자, 너무 웃긴 내용이 뭐냐. 김세의 씨 아버지가 상을 당하셨다고 했을 때 제가 자료 준비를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김세의 씨를 문제 제기하지 않았어요. 최소한 사흘장 정도, 사흘 동안은 가만히 입국다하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김세의 씨가 그때 뭐 했습니까? 인플루언서 사진에 좋아요 눌러. 일베 장문의 글을 써서 억울합니다. 조롱당하는 거 억울합니다 해. 또 익명의 레카 채널에 가서 10만 원씩 쏘면서 장문의 글을 절절하게 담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세로 연구소 대표 김세의입니다. 저는 은현장 개소리 방송 조회수 1도 올려주기 싫어서 볼 생각도 없습니다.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일로 상중인 사람에게 다크사이드님의 조롱방송 너무나 마음이 아프네요. 10만 원 쐈습니다. 뭐 하는 건데? 내가 이해가 안 가. 아니 그러면 김세의 씨는 이중성이 명확하게 드러난 거야. 뭐? 익명에 숨어서 범죄를 저지른다고 뻑가를 저격하고 있잖아. 그러면 저 채널을 가서 저 채널 얼굴 공개해? 그렇잖아. 그럼 본인의 논리대로라면 얼굴 다 까고 했어야 되는데 저기는 10만 원 쏴. 여기는 문제 있으니까 안 해. 뭔 상관이야? 뭐예요? 여기 쏘면 착한 10만 원이야. 저기 쏘면은 나쁜 10만 원이야. 내로남불이 따로 없어. 하긴 뭐 그 정도의 내로남불 없으면 가세연 팬분들이 아니죠. 인정은 합니다. 인정은 하게 되겠습니다. 네, 김세의 씨 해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의혹에 입국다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김세의 씨가 왜 하남자냐? 가로세로 연구소 시청자분들은 의아해 마지 않는 사안이 한 가지 있습니다. 제가 방송을 통해서 수차례 걸쳐서 김세의 씨한테 네 가지 의혹을 제기를 했어. 그잖아. 첫 번째,
MBC 재직 당시에 인터뷰 조작 5회 적발당하신 거 맞죠? 맞으십니까? 혹시 그렇다면 적발되고도 잘리지 않는 이유가 MBC 사장을 재직하셨던 아버지의 후광 덕분이었습니까?
답을 안 해. 두 번째,
부산 룸서롱에 가신 적이 있으신지, 그리고 이미 비싼 돈 주고 숙소를 잡으셨는데 굳이 하루에 8만원짜리 모텔 숙박을 가세연 직원 3인과 함께 머무신 이유는 뭔지, 매번 범죄자 새끼들 깜빵 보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본인이 전과가 몇 범이신지, 그리고 그 가운데 음주 전과가 몇 건 있으신지, 인터뷰를 우호적으로 해주는 대가로 뒷광고나 광고나 아니면 그에 대한 돈을 받으신 적이 있으신지.
세 번째, 네 번째. 굉장히 심플하잖아요. 네 가지에 대해서. 근데 지금 열흘 넘게 아무런 답을 안 해. 아니 나보고 중국인이라면서. 근데 김세의 씨 채널 가잖아요? 그러면 김세의 씨 따! 이런 거, 어? 세이징, 주! 이것만 올려도 칼삭이야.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 댓글 천안문이다. 부끄러운 줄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지네들은 공산당이 따로 없어. 그냥 글 올리면 다 삭제해. 다 삭제. 삭삭삭삭. 가세연 직원들 일 진짜 잘해. 아니 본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민주주의 아니었습니까? 본인들이 듣기 싫은 내용을 다 삭제를 하면서 뭘 바라는 거야. 순식간에 사라진다니까. 그게 바로 공산주의 아니야? 그렇게 본인들이 싫어하는, 제발 본인들이 무슨 어쨌든 보수를 선도하는 무슨 매체라면서 그러면은 그에 걸맞은 모습을 보여주셔야죠. 지난주 금요일에 진짜 웃겨. 이런 분들이 있어. 야 리쩌나오, 너 따위의 의혹에 왜 김세의 대표님이 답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야, 리전어! 너 같은 애의 의혹을 왜 내가 답해야 되는데 우리 대표님이 왜 급에 안 맞게 하시는데? 근데 뭐 김세의 대표님이 실수를 하셨어요. 뭘 했느냐? 지난주 금요일날 방송을 하셨는데 거기서 제가 의혹 제기했던 수많은 의혹 제기는 다 쌩까 답을 안 해. 그런데 뭐라고 하느냐? 이진호가 무슨 성착취물? 그게 한두 장은 문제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부들부들 됐습니다. 심지어 제 방송에서 제가 말한 영상까지 따다가 쓰셨어요. 어? 내 방송 본다는 얘기잖아. 맞잖아. 삐찡! 내 방송 보고 있었네? 근데 왜 의혹에는 하나도 답변을 안 하셨는지. 그러면서 하는 게 뭐냐? 그 가세연 팬분이 저한테 15,000원인가 쏘시고 여기다 댓글을 다셨어요. 근데 그 댓글 가지고 저를 조롱해. 물어보고 싶습니다. 김세의 씨 방송에서는 팬클럽에 가입하더라도 그 다음날 댓글을 달 수가 있잖아요. 댓글을 달더라도 바로 칼삭해서 댓글 천안문을 당해서 아무도 그 내용을 못 보잖아요. 이렇게 자유로운 방송이 어디 있습니까? 김세의 씨 가세연의 수준을 명확하게 보여준 건데 아, 이진호 뭐 지금 쫄아 부들부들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엄청난 의혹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못하면서 지엽적인 거 가지고 문제 제기를 해. 이게 뭐냐 하면 그 성착취물 그 얘기를 해. 그래서 제가 뭔 내용인가 봤어. 김세의 씨가 저한테 문제 제기를 할 때 뭐라고 했냐면 이진호가 그 성착취물의 사진은 한두 장은 문제가 안 된다고 부들부들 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라고 했더니 제가 한두 장 가지고는 프레임을 씌우지 말라라는 얘기를 갖고 오셨더라고요. 물어보고 싶어 진짜. 아니 여러분, 이게 같은 말이야? 배울 만큼 배웠잖아 김세의 대표가. 이진호가 한두 장은 문제가 안 된다고 했다는 게 김세의 대표의 말이야. 근데 저는 제 방송에서 한두 장 가지고 프레임을 씌운다. <laughs> 이게 무슨 뜻이냐? 구제역 씨의 수많은 파일이 있는데 있는지 없는지 확인조차 안 되는 한두 장 가지고 김세의 씨와 구제역 씨가 나눴던 통화 녹취에 대해서 자료의 순결성에 문제 제기를 하고 있다. 이 얘기를 했더니 이게 같은 말이다. 그 수많은 의혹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못 하시면서 요것만 가지고 와서 참 부끄럽다. 그래서 김세의 씨가 뭐라고 하냐? 우리 김세의 씨는 의리밖에 없다. 김세의 씨가 오늘 방송에서 이런 말을 하셨어요. 제가 또 사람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 얘기를 하셔 진짜. 아, 어떤 내용이냐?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좀 뭐 저 그거 좀 얘기 좀 해줘요 진짜. 아니 나 지금 뭐 이건 내가 뭐 이 은혜는 잊지 않을 테니까. 난 뭐 진짜 난 내가 정말 이제 의리와 뭐 그걸로 내가 사는 사람이니까.
아유, 아니죠. 어차피 제 돈도 아닌데요. 예.
우리 김세의 씨는 의리로 사는 분입니다. 그래서 정말 김세의 씨가 의리로 사는지 갑자기 갑자기 궁금해졌어. 정말 의리로 사실까? 그래서 김세의 씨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세의 씨와 절친들
강용석 손절, 김용호 손절, 변희재 손절,
다 친한 분이야. 다 절친이었던 사람들이야.
시대시 대표 손절, 목격자 K 손절, EPD 손절, 윤서인 손절, 고릴라 상념 손절, 최국 손절, 구제역 손절, 카라큘라 손절,
허황 변호사라고 있어요. 예전에 가세연에 있던 변호사.
호황 변호사 손절.
그리고 뭐 본인이 무슨 전 대통령과 엄청 친분이 두텁다면서 이렇게 하고 계시잖아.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히 밝히지 못하고 계세요. 우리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세의 시장의 의리.
내가 정말 이제 의리와 뭐 그걸로 내가 사는 사람이니까.
지금 제 돈도 아닌데요. 예.
의리로 사는 분이다. 네. 주위에 있는 분들은 다 손절당하고 지금 김세의 씨 측근이라고 불리시는 분이 두 분 계세요. 서 사장과 김소연 변호사인데 그분들은 이제 굳건히 지켜주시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뭐냐? 다 이런 분들 손절하면서 하는 말 뭐냐? 다 남 탓해. 자기 탓은 하나도 없어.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 본인의 주위 사람들은 하나하나 다 사라지고 있어. 부끄러운 줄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가세연이랑 맞붙은 것만 7, 8건이 돼요. 김건모 씨, 박수홍 씨, 한예슬 씨 걸 비롯해서 되게 많아. 일일이 다 있어. 근데 항상 문제가 되면은 자기가 한 게 아니래. 같이 방송을 했던 동료가 했다. 나는 몰랐다. 아니 그러면 김세의 씨는 가세연에서 뭘 하신 거예요? 가로세로 연구소의 대표 아니에요? 그 제가 확인해보니까 김세의 씨가 가세연의 대표로 있으면서 토픽 선정 등을 다 김세의 씨가 주도적으로 하셨다고 하는데 항상 왜 문제가 되면은 그 사람이 돈을 먹고 했다 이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실질적인 대표잖아. 이게 바로 김세의 씨의 실체입니다. 내로남불의 실체. 도대체 대중들한테 어떻게 받아들이라는 거야 이거를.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진짜 제가 사회생활 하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 정의를 부르짖는 자들에게 정의가 없어. 근데 무슨 뭐 의리를 부르짖는 자 바로 김세의 씨다. 대단하다. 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정선거 2천만 원 모금의 실체, 이것도 사실 제가 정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연예 뒤통령이잖아요. 연예인들의 비하인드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뿐인데 하도 김세의 씨가 무슨 연예 뒤통령이니 뭐 이재명 도우미니 뭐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 자꾸 얘기를 하니까 뭔지 나도 파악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이거 지난주 금요일날 공개된 내용이긴 한데 짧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형님도 오늘 5시 방송에서 하세요. 형님이 차라리. 형님, 내가 정말 열받아서 내가 한 얘기인데 60억 모금은 가당치도 않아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어? 아, 형도 60억 모금한. 신혜식이 변희재가 그렇게 주장을 하니까 형도 그럼 그렇게 됐나 보다. 이게 우리는 정확한 액수가 있는데 왜 얘기를 못 하는 줄 알아요? 125명 당협위원장이 소송을 걸었잖아. 125명 당협위원장이 우리 돈, 그 모금한 돈으로 소송을 걸었어요. 이건 그냥 형님만 알고 계세요.
몰라.
해나가면 이건 다 죽는 거야. 그러면 그 125명 국민의힘 당협위원장들이 다 감옥을 가. 다 감옥을 간다고요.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그럼 신혜식이가 그걸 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개새끼예요. 신혜식이가 이렇게 개새끼라고. 우리가 그걸 밝힐 수 없는 거를 알고서 우리를 괴롭히는 거야. 신혜식이랑 변희재가 이렇게 악마 같은 새끼들이라고요. 민경욱이 우리한테 받은 돈이 수천만 원이 넘어요. 민경욱이가. 내가 그래서 방송에서도 너무 화가 나서 민경욱이한테도 한 그 얘기가 있어. 저희 그 커피숍에서 저랑 커피 마신 거 기억 안 나십니까? 내가 그 얘기를 거기서 내가 돈 봉투를 2천만 원을 줬는데 내가 아니까 근데 이게 결국은 누구야 그 쓰레기 같은 새끼 곽인지 뭐야 하고 저기 친구라는 사람 그러니까 이 개새끼가 지네가 우리한테 변호사비 다 받아놓고서 재검표 비용 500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우리한테 돈은 다 받아놓고서 이놈은 변호사 선임비로 뭐 한 1,000만 원인가 2천만 원인가 받았어요. 변호사 선임비로. 내가 솔직히 말로 이거 다 아니 그러니까 나 정 그러면 정말 원하는 대로 그냥 125명 다 깜빵 보낼 수도 있어요. 내가 솔직한 말로. 내가 왜 이용 먹으면서 왜 해야 돼?
아니 무슨 본인 다 본인 위주로 돌아가. 공개됐는데 아무도 깜빵 안 가잖아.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세 명의 말이 다 달라. 김소연 씨는 그거를 봤대. 본인이 강용석 씨와 김세의 씨가 준 걸 봐서 5천만 원을 준 거 봤고. 근데 김세의 씨는 뭐라고 하냐면, 아 변호사님, 아 좋은 말씀 해주시는 감사합니다만 아 5천만 원이 아니고 2천만 원입니다 얘기하고, 민경욱 전 의원은 받은 적이 없다고 하고, 대체 누가 맞는 말입니까? 진짜 스스로 한번 밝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도대체 너무 황당하잖아. 그래서 여기에 문제가 뭐냐, 제가 사실 뭐 정치에 아무런 관심이 없기 때문에 맞건 틀리건 그거는 정치 관련자들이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단 한 가지 문제 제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문제냐? 자, 김세의 씨가 얘기한 게 후원금 사용 내역이야. 후원금 사용 내역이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냥 가세연에 대해서 수익 관련돼서 사용 내역이 아니고 부정선거 후원금 사용 내역이야. 왜 문제가 되냐? 부가가치세 2억이에요. 부가가치세. 왜냐? 부가가치세는 통상적으로 10%란 말이야. 10%. 본인들이 얘기한 게 뭐야? 우리가 모금한 금액이 10억밖에 안 됐다는 거야. 아니 왜 10억밖에 안 돼? 부가가치세 2억을 냈잖아요. 그럼 20억이 모여야 된다는 거야. 20억이 여러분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아 제가 다 확인했는데 가세연이 그때 당시에 한 달에 뭐 1억씩 넘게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랑 합쳐서 그렇게 돼서 부가가치세를 2억 냈겠죠. 이런 식으로 해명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니 우리는 해명을 받아야겠는걸? 그게 왜 2억인지 확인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본인들의 말대로라면 부가가치세 2억을 냈으면 20억을 모금했다는 내용인데, 그럼 부가가치세 2억을 빼고 18억 원은 어디에 썼습니까? 그 18억 원을 어디에 썼는지 하나하나 대조를 해달라 이 말입니다. 법적으로 이 모금 자체가 확인을 해보니까 부정선거 확인을 위한 목적이었다. 그러면 법률 비용으로 들어간 비용 인정해요. 그런데 모금 자체를 부정선거 방지를 위한 목적으로 모금을 했기 때문에 거기만 써야 되거든요. 그러면 법적으로 들어간 비용 제외하고 나머지 차액 어디에 썼습니까? 오늘 하는 말 뭡니까? 제가 그걸 공개적으로 공개할 생각은 없고 수사기관에서 문제 제기를 한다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 끝난 건이다. 맞습니다. 왜 끝났을까? 이런 녹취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본인이 분명히 인정하잖아요. 우리가 2천만 원 준 거 맞다. 그러면서 책임을 계속 폭탄 돌리기를 하잖아. 강용석 씨가 줬다. 김세의 씨가 줬다. 아니다 5천만 원 줬다. 아니다 안 받았다. 이게 뭐하는 짓이야. 네 명이서 같이 손잡으시고 수사기관에 엄중한 수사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카라큘라 방송에서 이런 말을 해요. 김용호 씨가 18억 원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갑툭튀 18억이 나와. 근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부가세 2억? 그렇다면 남는 돈은 18억이다.
카라큘라는 대체 어디서 그런 얘기를 들었을까? 그리고 소름 돋게 맞아떨어지는 18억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발 본인들이 유리한 자료만 공개하지 마시고 대중들, 구독자들이 의혹을 갖는 부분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해명 자료를 공개하면 되지 않습니까?